안녕하세요. 맛쟁이에요. 오늘은 양배추 많이 넣고 삼겹살 많이 넣어서 카레 만들 거예요. 삼겹살 200g 2cm 간격으로 잘라주고 웍에다가 바로 구울게요. 후추 갈갈갈 해서 향 좀 잡아보자고요. 그리고 마늘은 한 컵 통으로 그냥 넣고 5분 동안 이 마늘이 삼겹살 기름에 잘 볶아지도록 해주세요. 그렇게 볶는 동안 옆에서 양배추 4분의 1통을 한번 잘라봅시다. 그리고 5분 동안 볶아졌으면 한쪽으로 쓱쓱 한 다음에 요 삼겹살 기름에 간장, 맛술 지글지글 되도록 해주세요. 간장은 한 큰술, 맛술은 2큰술 이렇게 지글지글 한 다음에 여기다가 좀 전에 볶았던 아이들을 다 섞어주세요. 그리고 아까 잘랐던 양배추 넣고 이제 섞은 다음에 뚜껑을 덮고 약불에서 20분 꼭 약불 하셔야 돼요. 그 사이 옆에서 카레를 제가 끓여볼게요. 원래는 고춧가루 바로 넣으면 되는데 집에 없어가지고 그냥 3분 카레나 이런 거 한 다음에 20분 뒤에 양배추가 고기가 잘 익었으면 넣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물 반 컵 넣어주세요. 보글보글 3분이면 완성됩니다. 그러면 밥 옆에다가 넣고는 같이 비벼 드시면 되는데 꼭 밥이랑 같이 안 먹고 맥주랑 같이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. 그러면 맛있게 드시고 지금까지 맛쟁이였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